종려나무교회 새벽 예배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아버지여, 아버지는 능력의 아버지시니이다. 아버지께서 능력으로 우리를 예수님께 이끄셨고 아버지께서 능력으로 아버지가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셨나이다. 이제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우리의 역사와 우리 개인의 생로병사를 다 이끈다는 것을 저희가 믿사오니 우리가 그 굳은 믿음 위에 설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아무 증거를 보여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것이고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아무 대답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아버지가 언젠가는 대답하실 것을 우리가 믿어 흔들리지 않을 것이니이다. 아버지, 언제나 아버지만을 바라보고 아버지의 뜻대로 살 수 있는 아버지의 자녀가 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귀한 자녀들로 우리를 다 이끌어 주실 것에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레몬서입니다. 빌레몬서 삼백오십일 장, 신약성경 삼백오십일 페이지, 신약성경 삼백오십일 페이지. 빌레몬서 일 장. 히브리서 앞에 있죠? 히브리서 앞에 있습니다.
뭐, 빌레몬.
어, 빌레몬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어, 십팔 절, 십팔 절 십구 절. 어, 빌레몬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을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지금 사도 바울이 쓴 편지거든요.
예.
사도 바울이라고 들어보셨죠?
그렇죠.
사도 바울 워낙 유명하죠?
응.
사도 바울이 성경은 사도 바울이 쓴 편지로 이루어졌다.
<laughs>
신약 성경의 한 칠십 퍼센트가 다 사도 바울의 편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거의 뭐 믿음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우리가 누구의 믿음을 산 사람 중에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라, 예수님 본받아라 그러더니 아, 예수님은 너무 멀잖아요.
음.
우리가 예수님을 한 번에 어떻게 본받아요? 그러면 예수님을 가장 많이 본받고 따랐던 사람이 누구냐 했을 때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으면 사도 바울의 편지가 어떻게 칠십 퍼센트나 이 성경이 될 수 있었겠습니까?
맞아.
사도 바울의 믿음을 본받으라는 하나님의 계시예요.
아멘.
그러면 사도 바울은 대단한 사람이죠.
음.
예수님을 아주 아주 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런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증거한 게 다인데, 예수님을 믿고 증거하고 다니는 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다니는 게 다인데, 사도 바울의 인생은 거의 내내 감옥에 있었고, 내내 어, 맞았고, 내내 돌을 맞고, 돌을 맞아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파손해가지고 바다 위에 막 떠다녀서 죽을 뻔한 게 몇 번이고, 막 복음을 전하다가 막 어디 가서는 막 독사에 물려가지고 죽을 뻔하고, 그러니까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깁니다.
맞 맨날 멤버 내 맞고. <laughs>
사도 바울.
맞아.
사도 바울은요, 죽을 고비를 수없이, 아니 뭐 예수님 믿으면 좀 이게 좀 안정, 삶이 좀 안정이 되고 말이야.
맞아.
어? 물질적으로도 좀 풍요롭게 되고 하늘로부터 좀 복을 받는 모습이 있어야지 말이야. 어? 최고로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의 삶을 보면은, 최고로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을 보면은 그냥 고난의 연속이야.
맨날 돌 맞아서.
그냥 고난과 역경과 그냥 뭐 배고픔과 헐벗음과 사람들의 돌에 맞고 사람들의 침을 맞고 사람들의 채찍을 맞고 어, 엉덩이에 곤장을 맞고 어, 그냥 그 삶 자체가 그냥 얼마나 그런, 그런데 그런 걸 받을 만한 사람은 아닙니다.
맨날.
사도 바울은요, 대단한 사람.
그렇죠, 그렇죠.
집안이 얼마나 좋은지, 집안이 얼마나 좋은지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자라고 해요.
로마에서.
태어날 때 로마 시민권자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은요, 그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어요.
음.
어? 아니, 한국에서 누가 태어났는데 그 사람을 일본 일, 일제강점기에, 일제강점기에 그 사람한테 일본 시민권을 줘. 태어나자마자 일본 시민권을 주는 사람이면 얼마나 대단합니까?
맞아.
어? 우리 이완용이 일본 시민권을 받으려고 얼마나 많은 돈을 갖다 바치고 일본 시민권을 받고 싶어서 이완용이 얼마나 그랬겠습니까? 어? 태어날 때부터 일본 시민권자를 준 거예요. 로마의 시민권자를 줄 정도로 사도 바울은 금수저 중에 금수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아.
어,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줄 정도로 점령군인, 점령, 그 나라를 점령하고 있는, 어, 그, 어, 어쨌든 그런 사도 바울이 모든 걸 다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면 감옥에 갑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예수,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여러분한테 아무런 고난이 없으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줄 알라고 그랬어요.
응?
사도 바울은 그 고난의 가장 중심에 있었고 그 누구보다, 누구보다도 고난을 많이 겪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인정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난을 달게 받으면서 살았어요. 아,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아, 감옥에 갔습니다. 늘 감옥에 있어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가서, 감옥에 가면 뭐예요?
음.
<laughs> 감옥에 가면 같이 갇혀있는 죄수들 전도합니다. 어?
음.
어디를 가든지 사도 바울은 전도를 쉬지 않아요.
찬송입니다.
아, 빨래터에 빨래하는 야가 여자들 있으면 빨래하는 여자들한테 전도하고, 어디 가서 일터에 가서 일하다가 딴 사람한테 전도하고 말이야. 길거리 가면 길거리 가다 전도하고, 누구를 만나든지 전도해요. 아, 이 사람 너, 너 예수 그리스도 전파하지 말라고 그랬지? 어? 이놈의 새끼 감옥에 가둬버려 저거. 그래서 감옥에 가뒀더니 감옥에서 죄수들을 전도하고 있어. 죄수들을. 어. 감옥에서 죄수들을 막 전도하고 있어. 그래서 감옥에서 막 죄수들한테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고 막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그 죄수들 중에 아, 한 죄수가 한 죄수가 눈이 그냥 초롱초롱 빛나면서 사도 바울의 말을 열심히 듣는 거야. 그래서 와, 열심히 들어. 그래가지고 죄수 중에 하나가 그냥 사도 바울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거야. 어, 사도 바울의 그 복음 설교를 듣고는 죄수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믿게 됐는데 얼마나 잘 믿게 됐는지 그냥 사도 바울이 뭐라고 눈빛만 해도 그냥 막 찬송하고 막 찬송 가르쳐주면 찬송하고 성경 말씀 가르쳐주면 성경 말씀을 그냥 그냥 눈 초롱초롱 듣고 그냥 그래. 그래서 물어, 네 이름이 뭐냐? 그랬더니 아, 제 이름은 오네시모입니다. 오네시모. 그래서 아, 그래, 네가 이름이 오네시모구나. 그래, 넌 여기 감옥에 어쩌다 왔느냐? 그랬더니 아, 저는 사실은요, 어, 도망간 종입니다.
노예가
어, 옛날에 저기 뭐야, 저, 뭐, 뭐였지?
노예.
이거 종, 추노, 추노, 어, 추노.
추노. 네.
너 도망친 노비야, 도망친 노비.
네, 그걸 잡으러
어, 도망친 노비야. 어느 집에 종살이 하다가, 아, 이거 힘들어서 내가 도망쳐 나, 도망쳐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잡혔습니다. 도망친 노비가 잡혀오면요, 가장 극형을 내립니다, 원래.
진짜.
도망친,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죠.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게 가장 극형입니다. 가장 극형이에요. 가장 극형인데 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사람은 세 명만 죽여요. 그렇게. 첫 번째, 뭐 연쇄살인마, 극악무도한 연쇄살인마 같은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도망친 노비. 도망친 노비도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입니다. 그래가지고 여러 사람, 여러 노비들이 보고, 야, 도망치면 저렇게 처참하게 죽어. 저렇게 새, 새가 와라, 새가 와가지고 눈알 뽑아먹고 막 그렇게 막, 그렇게, 그렇게 처참하게 죽어.
못, 못 도망가.
십자가에 달려 죽어. 그래서 도망친 노비들도 십자가에 달려 죽어요. 세 번째가 뭐예요?
음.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처럼 반역죄인입니다.
음.
반역죄로, 예수님은 반역죄로 십자가에 달리게 돼요. 십자가에는 아무나 그렇게 죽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가장 그 당시에 가장 심한 죄를 저질렀을 때 십자가 처형이 가능했는데 그 중에 도망친 노예도 십자가 처형의 대상이 되는 정도로, 왜냐하면 그게 기강이 무너지면 노예들이 다 도망갈 거 아니에요. 어? 도망친 노예를 한번 용서해주면 노예들이 곧 붙어서 노예짓 할 사람이 누가 있으면 다 도망가지. 어?
다 도망가.
그래서 그렇게 극형에 처할, 극형에 처해질 그런 사람이었어요. 오네시모가.
음.
그래, 네가 그래서 어느 집에 네가 종살이 하다가 도망쳤느냐? 그랬더니 아, 제 주인 집은요, 저기 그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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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지역에 사는 제 주인 이름은 빌레몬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내 주인 이름이 빌레몬입니다. 그래. 오늘 이 성경 제목이 누구예요?
빌레몬서.
빌레몬서죠. 빌레몬서라는 것은요, 빌레몬이라는 사람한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빌레몬.
빌레몬이라는 사람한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거라고. 그 편지가 빌레몬서입니다. 사도 바울의, 사도 바울의 편지가 모여가지고 성경이 됐다고 그랬죠? 사도 바울의 편지가 모여서 성경이 됐는데 지금 이건 사도 바울이 빌레몬이라는 사람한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네.
편지를. 아, 그래? 네 주인이 빌레몬이야? 그 지역에 있는 그 빌레몬? 아, 예, 맞습니다. 어, 제 주인은 빌레몬입니다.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옳거니 잘 됐다. 아, 그 빌레몬이라는 사람도 딱 너 같았느니라. 너같이 그렇게 내 설교를 듣고, 너같이 내 설교를 듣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게 돼가지고 하나님을 아주 잘 믿게 됐느니라. 그 빌레몬이라는 사람은 어? 예수님을 믿게 돼가지고 완전히 새 사람이 된 그런 사람 중에 하나니라. 내가, 내가 그 빌레몬도 내가 전도를 해서 내가 안다. 빌레몬을 잘 안다. 어? 그러면 내가, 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네 주인 빌레몬한테 편지를 쓸게. 내가 네 주인 빌레몬한테 편지를 쓸게. 그래서 그 편지를 보내는 내용이 이 빌레몬서예요. 아시겠죠? 어, 그 편지를 써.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몇 절이죠?
어, 십칠 장 십팔 절.
십팔 장 십구 절.
십팔 절 십구 절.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 같이 시작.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아, 이, 이 사도 바울이 빌레몬한테 편지 쓰는데, 빌레몬아, 너 믿음생활 잘하고 있느냐? 그러면서 나 사도 바울이다. 그러면서 너 빌레몬 믿음생활 잘하고 있느냐? 그러면서 안부를 막 묻는 얘기를 하다가 안부를 막 묻는 얘기를 하다가 내가 감옥에서 감옥에서 오네시모를 만났는데 너 오네시모 알지? 오네시모 알지? 예전에는 예전에 네가 오네시모가 너 밑에 종으로 있다가 도망친 그 오네시모 알지 너? 어? 예전에는 너한테 아주 쓸모없는 종이었고 너가 버리는 종이었고 붙잡혀 오면은 네가 십자가 처형을 할 수도 있고 네가 데리고 쓸 수도 있고 주인 맘대로입니다. 주인이 이거 죽여버리겠다 그러면 죽이는 거예요. 어. 주인, 왜냐면 그, 그건, 그거는 훔친 물건이에요. 이 사람이 아니라 물건입니다. 그렇죠? 도망친 노비는 물건이라서 주인이 마음대로 처분해요. 주인이 이거 죽여버리셔. 그러면 그냥 끌고 나가서 죽여버립니다. 어. 그래서 야, 빌레몬아, 빌레몬아, 나 사도 바울인데 너 오네시모 알지? 이 오네시모가 예전에는 예전에는 너한테도 아주 무익하고 나하고도 아무 상관없는 그냥 버려진 사람이었으나 지금은 이 오네시모가 감옥에서 내 믿음의 자녀가 되었느니라.
이제 오네시모가 내 믿음의 자녀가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너한테도 쓸모가 있을 뿐더러 나한테도 아주 큰 쓸모가 있는 어, 아주 앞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큰 재목이 될 사람이다. 어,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편지를 써가지고 혹시 말이야 오네시모가 너한테 불의한 일을 한 것이 있거나 오네시모가 너한테 빚진 게 있으면 그 빚진 거나 그 불의한 거를 나 사도 바울이 나한테 다 달아놔라 라고 얘기합니다.
징계 있으면 음, 내가 다 그걸
이 사람한테 더 이상 원래 종은 뭡니까? 돈이 없어서 팔려온 사람이 종이죠.
아무것도 없죠. 그렇죠.
돈이 없어서 팔려온 거예요. 그래서 주인한테 늘 빚이 있습니다. 그렇죠? 주인한테 빚이 있으니까 그 종생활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어. 근데 그 빚을 사도 바울이 다 나한테 달아놔라. 이 사람은 이제 자유의 몸으로 풀어주고 네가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 너한테 빚진 게 있으면 다 사도 바울 나한테 다 달아놔라. 다 내가 갚을 것이니 다 나한테 달아놔라. 이 사람의 빚을 다 탕감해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아, 아.
그러면서 십구 절 한마디 더 합니다. <laughs> 십구 절, 십구 절 읽으면 약간 짓궂어 보여요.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말하지 않는, 않는다고 그래놓고 다 말했어요. 그죠? 이 뭡니까? 바울이 친필로, 바울, 바울은요, 눈이 잘 안 보입니다. 바울은 눈이 잘 안 보여서 노안이 와가지고 눈이 잘 안 보여서 눈이 잘 안 보여서 바울은요 글씨를 쓸 때 큰 글씨를 써요. 원래 바울의 편지가 막 어떤 편지는 막 엄청 길거든요. 그건 누가 다 대필해 주는 거예요. 어, 누가 그 눈, 눈 초롱초롱하고 젊은 사람이 대필해 주면 바울이 이렇게 이렇게 계속 말을 하면 로마서 같은 것도 바울이 막 말하면 그걸 막 옆에서 받아 써주는 사람이 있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그런 성경이 기는데 바울이 친필로 쓴 서신은 짧아요. 다. 왜? 큰 글씨를 썼기 때문에.
음.
어, 종이가 비싼데, 종이가 비싼데 바울이 쓴 친필로 쓴 편지는 짧아요. 큰 글씨를 썼기 때문에. 큰 글씨로. 눈이 잘 안 보이니까 큰 글씨로. 바울이 이건 내가 친필로 쓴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야, 내가 다른 사람이 보통 다 이렇게 대필해 주는데 이건 내가 친필로 쓴다 하면서 이 특별, 이 서신이 특별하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오네시모가 빚진 것을 내가 갚으려니와. 근데 너 하나, 한 가지. <laughs> 야, 빌레몬아, 네가 나한테 뭘 빚졌는지는 기억하고 있지?
내 기억하고
여러분, 빌레몬이 바울한테 빚진 게 뭡니까?
복음.
뭔 복음을 빚져요? 무슨 소리야, 목사님.
아니,
빌레몬이 바울한테 빚진 게 뭐예요? 돈. 돈을 빚졌어요?
믿음.
아니, 빌레몬은 생명을 빚진 거잖아요. 생명을.
아,
여러분, 여러분 보세요. 자, 보세요. 여러분이 교회에 나와 있다라는 것은요, 교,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은 죽은 사람들이라고 그랬죠. 교회, 교회 밖에 걸어다니는 사람은요, 산 사람 같아도 그 죽은 사람들이에요. 아이, 뭐, 뭐, 백화점 가가지고 뭐 비싼 거 사고 말이야, 뭐 좋은 거 썰어 먹고 말이야, 그냥 온갖 그냥 좋은 차 타고 막 그래도 그 사람들은 죽은 사람들입니다.
음,
여러분, 죽은 사람 부러워할 겁니까?
아니요.
죽은 사람을 누가 부러워해요? 여러분이 교회에 와 있다라는 것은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는 뜻이에요.
아멘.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왔어요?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랬어요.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이 자리에 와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넘겨온 겁니다.
음, 아멘.
아멘.
목사가 이 앞에서 설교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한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이러는 거예요. 이 말씀을 믿고 따르면 여러분한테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목사는 믿고 여러분한테 선포를 하는 것이고, 여러분도 저 말씀을 들으면 나한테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고 믿고 그 말씀을 앉아서 듣는 겁니다. 맞아요?
아멘.
어. 그래서 목사는 여러 여기 교인들의 부모라고 하는 것이고, 이 부모가 여러분한테 생명을 주는 자리에 있는 겁니다. 사실은. 어? 성령을 주는 자리는 생명을 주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가 나한테 뭘 빚졌는지 너 내가 얘기 안 해도 알지? 어? 내가 네가 오네시모한테 오네시모가 너한테 빌린 돈이 있으면 그거 다 내가 갚을게. 내가 갚겠는데 내가 갚겠는데 야 빌레몬아, 너는 나한테 뭘 빚졌는지는 알지?
음, 아니, 그래서 생명을 생명을 주셨는데, 그보다 큰 게 없어.
뭘 빚졌습니까? 생명을 빚졌어요. <laughs> 아니, 빌레몬은 사도 바울한테 생명을 빚었는데 생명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까?
없죠.
어? 아니, 이건희가 이건희가 어? 수백조를 수백조를 자기 생명하고 바꾸겠습니까?
못 바꿔요.
바꾸겠어요? 이건희 저기 어 저기 뭐 삼성 삼성전자 사장이 자기의 수백조를 자기 생명하고 바꾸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바꿔도 안 돼.
넌 나한테 뭘 빚졌는지 알지? 어? <laughs> 근데 뭐야? 어. 근데 너무 웃겨요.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laughs> 아니, 말 다 해놓고 뭘 말하지 않아. 그래서 내가 이걸 읽을 때마다 난 사도 바울 참 짓궂으시네. <laughs> 어? 어? 네가 나한테 뭘 빚졌는지 내가 딱히 내 입으로 말하진 않겠다. 어? 네가 나한테 뭘 빚졌는지 내가 딱히 말로 하진 않겠다라고 해. 그러면서 말 다 합니다. <laughs> 빌레몬은 사도 바울한테 생명을 빚졌는데, 어? 네가 나한테 생명을 빚졌는데 내가 이 오네시모 가도 내가 다 갚을게. 내가 다 갚을게. 예, 보세요.
보십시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의 정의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그리스도인에 대한 정의는 뭐냐면은 대신 갚는 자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먼저, 예수님이 먼저 우리의 죄값을 대신 갚으셨어요.
아멘.
우리는 다 그 죄에 오네시모처럼, 오네시모처럼 죄에 빚져가지고 사탄한테 다 빚을 졌어요. 사탄한테 다 빚을 졌어. 사탄한테 다 빚을 져가지고 사탄의 그 빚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
음.
우리는 그냥 사탄이 죽으라면 죽어. 일로와. 그럼 가야 되고, 저리 가. 그럼 가야 되고. 사탄의 종으로서 우리는 그 사탄의 거기에서 헤어날 수가 없어요. 죽는 날까지 그렇게 목숨을 그냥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내가 너희의 모든 빚을 내 목숨으로 탕감할 것이니 너희의 모든 그 죽을 만한 빚, 죽을 만한 죄를 너희의 모든 빚을 내 목숨으로 탕감할 것이니 너희는 더 이상 그 죄 아래 있지 아니하니라.
아,
너희는 더 이상 그 사탄의 빚 아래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 빚을 내가 내 피로 다 탕감했느니라.
아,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다 빚을 탕감해 줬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넘어온 겁니다.
아, 아멘.
이걸 믿으십니까?
아,
그러면 여러분이 그걸 믿으신다면 우리가 용서 못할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우리가 빚을 탕감해 주지 못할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우리 목숨보다도
우리는요, 우리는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는요, 다른 사람이 내게 빚진 거, 다른 사람이 내게 빚진 거를 탕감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럴 뿐더러 그 다른 사람이 내게 빚진 걸 안 받는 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뭐 빚진 거 내놔 이렇게 얘기할 처지가 못 돼요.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빚을 탕감해 준 걸 생각하면 우리는 절대 그런 말 못합니다. 그럴 뿐더러, 그럴 뿐더러 다른 사람의 빚까지, 다른 사람의 빚까지, 지금, 지금 오네시모의 빚까지, 빌레몬한테 오네시모가 빌린 것까지 우리는 그거 내가 갚을게 할 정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 빚을 탕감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한테 뭐 빌려준 거를 받으려고 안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빌려준 것들을 안 받으려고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빚까지 나에게 돌려라.
아멘. 그렇죠.
내가 갚을 것이니 이 사람한테 이 사람의 빚을 내가 갚을 것이니 나에게 돌려라. 이런 정도까지 되지 아니하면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리스도인의 길을 가는 것은 멀고 험해요. 그래서 좁고 험한 길에 소수의 사람만 간다라고 했죠. 여러분 그 길을 걸으셔야 됩니다.
아멘.
다른 사람의 빚까지 다 내가 갚겠다라고 하셔야 돼요.
아멘. 아멘.
아시겠습니까?
아멘.
네. 그게 그리스도인의 정의예요.
음.
이미 왜 그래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먼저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생명이
우리가 예수님한테 생명을 빚졌는데, 어? 지금 어? 사도 바울이 빌레몬한테 너 나한테 뭘 빚졌는지 알지? 라는 이 편지가 예수님이 지금 우리한테 얘기하고 있는 편지라는 것을 여러분 받아들이셔야 돼요.
아멘.
예수님이 지금 우리한테 쓰는 편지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너 나한테 뭘 빚졌는지 알지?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빚을, 예수님이 내 생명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살리셨고 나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큰 권세를 주셨다면, 권세를 주셨다면 우리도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우리가 살려야 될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의 빚을 다 나한테 돌리시오. 그 사람의 빚을 다 나한테 돌리시오. 그런 정도의 믿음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 나아가셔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오늘의 그리스도인의 주제는 우리는 다른 사람의 빚을 대신 탕감해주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아버지여, 우리는 아버지의 자녀이고 우리가 아버지가 자녀가, 우리가 아버지의 자녀가 된 것은 예수님이 피값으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우리를, 우리의 값을 다 치르셨기 때문인 것을 저희가 아나이다.
아멘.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으니 우리가 만약에 아버지의 자녀이고 우리가 만약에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자라면 우리 또한 다른 살리고자 하는 모든 사람의 빚을 우리가 대신 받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쓰고 나중에는 우리의 목숨까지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처럼 대신할 수 있는 그런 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기뻐 받으실 것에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